님들, 지금 한국 정부가 왜 환율을 일부러 안 내리는지 알고 있었어? 투자하면서 원화가 이렇게 떨어지면 사실상 돈 번 게 아니잖아. 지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환율이야. 경제사냥꾼 멤버십 회원님이 환율 관련 질문을 주셔서 내가 지금 꼭 알아야 할 핵심을 전부 알기 쉽게 정리해온 자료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환율이 1470원까지 오른 이유는 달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원화가 더 떨어질 것 같다는 불안 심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야. 미국 금리는 높은데 한국은 금리를 내렸고 개인 기관 해외 투자가 폭발하고 국내 정치 불안까지 겹치면서 사람들 심리가 완전히 지금은 달러 사놔야 된다로 굳어버린 거지. 그러니까 달러 수요가 미친 듯이 늘고 원화가 더 약해지는 악순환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그럼 금리 올려서 환율 내리면 되지 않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한국은 부동산 대출이 워낙 많아서 금리 조금만 올려도 이자 폭탄 맞고 소비 줄고 내수 죽고 부동산 흔들리고 금융불안 터질 수 있는 구조야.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환율이 더 튀니까 기름값, 식료품, 에너지 전부 올라버리고 물가가 다시 불붙어서 결국 또 급하게 금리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돼. 그래서 이것도 못하는 거야. 그럼 정부가 외환보유액 풀어서 환율 눌러버리면 되잖아. 이거 역시 위험한 이유가 있어. 외환보유액을 과하게 쓰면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원화 위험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공포가 커지고 투기 세력까지 붙으면 원화 가치는 더 폭주할 수 있어. 실제로 1997년에 이런 패턴으로 상황이 더 악화됐었던 적이 있지. 그래서 정부랑 한국은행은 지금 환율을 억지로 내리는 게 아니라 갑자기 확 뛰지 않게 속도 조절만 하고 있는 거야. 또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할 때 시장에 직접 나와서 달러를 사지 못하도록 한국은행이 스와프 형태로 달러를 빌려주고 있어. 이러면 시장 내 달러 수요가 줄어서 환율이 더 튀는 걸 막을 수 있는 거지. 외환시장 거래 시간 늘리고 역외 원화 결제 확대해서 시장 인프라 자체를 안정시키는 작업도 같이 진행 중이야. 왜냐면 환율을 강제로 낮추면 수출 경쟁력 무너지고 기업 매출 줄고 고용 흔들리고 성장률 떨어지고 가계부채 터지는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야. 그렇다고 환율을 그냥 방치하면 생활물가 오르고 소비 위축되고 자본 빠져나가고 국가 신뢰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결론은 딱 하나야. 환율을 억지로 낮추는 것도 독이고 아예 놔두는 것도 독이라는 거지. 그래서 정부는 지금 내리지도 못하고 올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단기적으로는 스와프 개입 시그널 시장 안정조치로 급등만 막고 있는 거야. 장기적으로는 정치 불확실성 완화, 성장률 회복, 산업 경쟁력 강화, 가계부채 안정 같은 구조 문제를 해결해야 환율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거지. 결국 환율이 안정되려면 한국 경제에 대한 신뢰가 돌아와야 한다는 말이야. 그럼 우리 같은 개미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 첫 번째, 지금 달러 사면 안 돼. 1470원은 너무 비싼 자리야. 나중에 환율 떨어지면 주가가 그대로라도 바로 손해보는 구조거든. 달러 이미 있는 사람만 조금씩 팔아서 현금 챙기면 돼. 두 번째, 현금이 진짜 중요해. 환율 높고 물가 높을 때는 현금이 제일 힘을 발휘하는 시기거든. 빚 줄이고 최소 현금 20%는 들고 있어야 위기 와도 안 흔들리는 거지. 세 번째, 국내 주식은 달러 벌어오는 회사만 잡는 게 맞아. 조선, 방산, 라면, 화장품처럼 해외에서 돈 버는 회사는 환율 오르면 실적이 더 좋아져. 반대로 내수 항공 같은 업종은 환율 오르면 바로 힘들어지고. 네 번째, 미국 주식 아무거나 사면 환차손 맞아. 지금 환율에 사면 나중에 환율 떨어졌을 때 주가가 그대로라도 내가 손해보는 구조야. 그래서 엔비디아처럼 성장 확실한 애들만 들고 가는 게 맞아. 다섯 번째, 금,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괜찮아. 원화 불안할 때 안전벨트 역할을 하거든. 근데 이건 5에서 10% 정도만 하는 게 딱 좋아. 결론은 달러 벌어오는 기업 위주로 분할 매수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게 맞는 전략이야. 이렇게 해야 개미가 안 다치고 버틸 수 있어. 이번 내용은 멤버십 회원님 질문을 바탕으로 한국 과거 사례부터 기관 공시, 시장 해석까지 내가 전부 뜯어와서 정리한 진짜 정보니까 투자할 때 꼭 참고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